네, 오늘은 요 엠씨엔 텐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니콘에서 만든 희한한 물건이라는 말씀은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드린 것 같고요. 영상 작업할 때 참 괜찮은 물건이긴 한데 요게 쓰면 참 편한데, 네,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요 엠씨엔 텐을 니콘이랑 이야기해서 공동구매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얼마 전에 댓글 달아주신 분도 그러셨는데 요거만을 거의 육십만 원 돈을 주고 추가로 구입하기에는 부담이 좀 된다 라고 하셔서 저는 사실 정가 거의 근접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근데 니콘하고 가격이랑 요런 거에서 이런 댓글이 달렸다라고 이제 소통을 했더니 고민을 하다가 그럼 공동구매를 좀 할 수 있겠냐라고 문의를 했는데 수량을 일단 뭐 다섯 개? 많으면 열 개? 왜냐면은 요거 판매할 때마다 니콘이 손해를 보더라고요. 지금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쨌든 가격적인 부분도 조금 메리트가 있고 이것만 구매하시면 아리 로제트를 별도로 또 하나 구매하셔야지 쓸 수가 있거든요. 엠씨엔 텐만 구매하시면 요 단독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뭐가 되든 뭐 매직 클램프 같은 거에 아리 로제트 묶여 있는 거, 네, 그런 거 하나라도 구입을 하셔야 이제 쓸 수가 있는데 그 엠씨엔 텐 패키지를 구성하기 위해서 지금 니콘이랑 협의를 하고 있고요. 만약에 제가 궁금한 게 그렇게 준비를 해서 물론 가격이 정확하게 이제 오픈이 되어야 하겠지만 어, 엠씨엔 텐을 공동구매로 해서 조금이라도 할인을 해서 만약에 판매한다 그러면 구매하실 분이 몇 분 정도 계실까, 그게 사실 저는 좀 궁금한 대목이긴 하거든요. 뭐 가격 조건도 조건인데 어, 일단은 수량 자체도 다섯 개, 열 개, 많아야 열 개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당연히 저는 뭐 중간에 수수료나 제가 뭐 경제적으로 이렇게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엠씨엔 텐 같은 아이템은 일단 굉장히 괜찮은 아이템이에요. consumer 시장에서 카메라를 만드는 회사가 요 정도의 관심을 가지고 이런 류의 액세서리를 냈다는 것 자체에 저는 좀 높이 평가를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엠씨엔 텐을 계속 누차에 걸쳐서 이야기를 했었고 제가 또 굉장히 애착을 갖고 있는 물건이기도 해서 사실 만만치는 않죠. 그런데 장점이 너무 명확한 제품이어서 같이 사용해보면 좀 좋지 않을까, 그런 마음에 제가 좀 이거 공동구매를 추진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물론 뭐 성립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혹시라도 어, 구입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뭐 댓글로라도 뭐 구입 의향 있다, 뭐 요렇게라도 남겨주시면 조금 더 검토를 해보는데 어, 디테일하게 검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구입 의사가 일단 있으신지, 그 다음에 혹시라도 어, 만약에 이 정도 가격이면 구매하겠다 라고 하시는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가격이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지기는 좀 어려운 구조인 것 같긴 합니다. 희소성이 있는 만큼 또 대중적이진 않은 아이템이어서 원가 자체도 좀 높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 내용을 일단 말씀드려 보고요. 혹시라도 구매 의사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 의사 있음 뭐 이렇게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, 원하는 가격이 있다, 희망 가격이 있다 그러면은 희망 가격에 대해서도 조금 진지하게 예, 남겨주시면 이게 공동구매를 할 수 있을지 한번 검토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공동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의사 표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